아리야, 회사로 가자.
미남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남인데요. 아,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렉시비라는 T맵 자동 실행 어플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예전부터 여러분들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엑센트에 태블릿 피씨를 이만한 거, 일단 여기서 어디로 갈 거냐면 음, 자, 서울 중심부로 서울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와,
서울역. 네?
졸려.
어, 이십오 분 걸립니다. 십 점 일 인치를 여기다가 딱 거치해 놓고 내비게이션도 예, 보면서, 그리고 어, 뭐 유튜브도 보면서 이렇게 다니셨던 거 다 아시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전에 영상도 한번 올려드렸습니다. 이제 내비게이션은 다 망했다. 예, 공폰으로 내비게이션 대용으로 사용하면 된다. 이런 영상들도 올려드렸는데, 어, 엑센트에서 이 베뉴로 바꾸면서 이제 디스플레이 액정이 생겼어요. 그래서 남들이 하는 디스플레이 액정으로 뭐 카플레이어나 아니면 안드로이드 오토를 연결해 가지고 어, 나도 그런 문화생활을 좀 즐겨야겠다 이렇게 했는데, 막상 하다 보니까 예, 너무 불편한 점이 많았습니다. 그 전에 태블릿 피씨를 사용할 때처럼 똑같이 사용할 수 있, 있는 줄 알았는데, 어, 렉도 많이 걸리고요. 그리고 뭔가 버벅거리고요. 뭔가 이제 음질도 막 나눠서 들리고요. 그래가지고 좀 불편한 점이 많아서 안 되겠다, 다시 돌아가야겠다. 그래서 궁리한 끝에 이렇게 갤럭시 탭 에이 세븐 라이트, 예, 집에서 놀고 있는 거 여기다가 이제 거치를 해서 지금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거치는 뒤에 자석으로 해가지고 어, 전혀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음질도 블루투스로 연결해 가지고 아주 잘 들리고 음악도 잘 나옵니다. 어, 제가 이제 이 T맵을 사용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T맵의 가장 큰 장점은 많은 대중들이 사용을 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T맵 점수로 보험 할인도 된다는 거, 거기에 추가로 예, 멜론이나 예, 음성 지원을 해가지고 음악도 들을 수 있고, 아니면 이제 뭐 경로를 예, 음성으로 다 이렇게 지시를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뭐 날씨나 아니면 뉴스 같은 것도 예, 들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제가 이제 T맵을 저는 계속 사용을 하고 있는데, 솔직히 맵이 좋다 이건 아닙니다. 근데 어, T맵을 사용하면서 어, 부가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서 저는 T맵을 사용하고 있고요. 어, T맵으로 여러분들 아시죠? 아리야, 뉴진스 How Sweet 틀어줘.
뉴진스의 How Sweet 들려드릴게요.
이렇게.
한 곡만 재생하려면 이 노래 반복 재생해줘 라고 말씀해보세요.
네, 저작권 때문에 음악은 이제 줄이고요. 이렇게, 어, 음악도 내가 듣고 싶은 노래 아무 때나 들을 수도 있고, 그래서 상당히 좋은데, 제가 이제 가장 힘들었던 게 이제 차에 타면, 예, 전원을 눌러서 T맵을 실행하고, 예, 여기까지도 귀찮더라고요. 근데 이 어플, 렉시비라는 어플을 요번에 알았습니다. 예전에 몰랐어요. 이 어플을 깔아 놓으면 시동을 켜면 자동으로 T맵 실행이 됩니다.
지금 연결되었습니다. 유료 버전 업그레이드는 개발에 도움이 됩니다.
예, 그냥 꺼져 있는 이 태블릿 피씨가 자동으로 전원이 온 되면서 자동으로 T맵이 켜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할 게 없죠. 그래서 저는 경로만 얘기하고 음성으로 음악 들으면서 그냥 가면 돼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이제 종료를 할 때 예전에 태블릿은 종료를 하면 T맵이 계속 살아 있어 가지고 어쩔 때는 까먹고 그냥 내렸을 때, 예, 방전이 됐었습니다, 태블릿이. 근데 얘는, 어, 그냥 전원을 누르면 이 지금 연결되어 있는 이 충전선 있죠? 여기에 전원이 빠지면서 이 렉시비가 자동으로 전부 다 전원을 꺼버려요.
연결이 해제되었습니다. 유료 버전 업그레이드는 개발에 도움이 됩니다.
T맵도 종료를 시킵니다. 대박이죠. 그래서, 어, 요 어플 하나 때문에 조금 더, 어, 여유로운 운전생활, 좀 재미있는 운전생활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어플을 여러분들한테 소개, 소개시켜 드리고요. 설치하는 것도 되게 간단합니다.
그리고, 어, 자, 여러분들도, 어, T맵을 이렇게 활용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태블릿 피씨 너무 좋지 않아요? 네, 여기서 유튜브도 보고 넷플릭스도 보고. 제가 한번, 어, 유튜브를 한번 틀어볼게요. 물론 운전 중에는 안 되겠죠. 예. 정차에 있을 때 이렇게, 네, 넷플릭스도 볼 수 있죠. 당연하죠. 태블릿에서 하는 건 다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넷플릭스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어, 가장 좋았던 거는 이 음질 자체가 이 블루투스 오디오로 연결이 돼 가지고, 예, T맵도 그렇고 멜론도 그렇고 음악 자체, 뭐 영상도 그렇고요. 음질이 아주 깨끗하게 너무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음악 듣는 재미도 한층, 예, 느끼고 있어요. 근데 가끔 이제 카플레이어나 안드로이드 오토로 사용하면 이게 이제 음원이 분리가 돼서 두 개의 음원을 같이 사용할 수가 없어서 좀 잘 안 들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그런 단점들이, 예, 그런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안드로이드 오토나 카플레이어를 쓰지 않고요. 이렇게 그냥 아예 태블릿을 놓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예, 이런, 어, 문화생활을 좀 즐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되게 간단하죠? 예, 여러분들도 한번 노는 태블릿이나, 어, 공폰이 있으면 한번 이렇게 사용을 해서 내비 항상 핸드폰으로 꽂았다 놨다 하지 마시고 그냥 항상 놔두고 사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이 있으면 영상으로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비바!
지금 연결되었습니다. 유료 버전 업그레이드는 개발에 도움이 됩니다. 연결이 해제되었습니다. 유료 버전 업그레이드는 개발에 도움이 됩니다.
I'ma kick back, I'ma, I'ma kick back. I'ma kick back when you fake like that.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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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Kick back, kick back, kick back. I'ma kick back, I'ma, I'ma kick back.